안녕하세요. 유리의 오븐입니다. 요즘 다들 건강한 생활 하시면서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최근에 건강검진을 했습니다. 항상 1년마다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했었는데 작년에 건너뛰고 2년 만에 건강검진을 하게 됐는데요. 결과가 엄청 좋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았어요. 예전에는 뭔가 검진 결과표에 되게 간단한 내용들이 짧게 적혀 있었는데 이번에는 뭔가 긴 내용들이 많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만큼 30대가 되니까 몸 변화의 속도도 빨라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콜레스테롤도 혈당도 살짝 높게 나왔고요. 그 외에 다른 수치들이 너무 낮게 나온다거나 없었던 게 생겼다거나 이런 결과가 좀 나와가지고 뭔가 건강에 대한 관리를 좀 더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마음껏 먹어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어떻게 먹을까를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먹는 거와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영향을 많이 끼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희는 빵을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Slow aging이라고 하는 저속노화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늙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조금은 천천히 건강하게 나이 들기예요. 이 핵심은 음식과 운동과 마음의 루틴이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한 빵을 이제 선택하는 기준은 저는 이제 빵을 만들기 때문에 빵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자면 오늘은 제가 자주 먹는 통밀이 들어간 깜빠뉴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빵에는 르방이라고 하는 천연 발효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르방이 뭐냐? 르방은 천연 발효종인데요. 밀가루와 물로만 만들어집니다. 오랜 시간 발효가 되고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빵을 먹으면서 혈당을 완전하게 막을 수 있는 건강한 빵이라는 건 사실 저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먹으면서도 최대한 혈당의 스파이크를 낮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천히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르방은 빵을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에게는 가장 건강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항상 궁금해하시는 또 호밀과 통밀, 말 그대로 밀의 껍질, 밀기울, 그리고 배유, 배아 모든 걸 포함하고 있는 걸 통밀이라고 합니다. 섬유질이 풍부하고 또 포만감이 있어서 약간 다이어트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또 먹기도 하고요. 혈당의 급상승을 억제시켜주는 또 장점이 있다고 해요. 단점은 정제 밀가루보다는 아무래도 식감도 거칠고 소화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통밀과 비슷하게 많이 쓰이는 호밀은 밀과는 다른 곡물인데 흡수가 느리고 글루텐 함량이 낮아요. 그래서 조금 퍼석하다 그래야 되나? 이런 느낌이 들기는 한데, 장점은 혈당에 좋고 장 건강에 좋고, 단점이라고 하면 호밀도 호불호가 있는 게 약간 쓴맛이 조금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그 씁쓸한 맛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호밀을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이런 빵을 먹는다고 해서 완전하게 빵을 먹는 게 몸의 건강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항상 빵을 먹으면 빵과 건강 사이에 딜레마가 생기긴 하는 것 같아요. 밥 대신 빵을 먹으면 좀 건강할까? 난 밥 대신 통밀과 호밀빵을 먹었으니까 난 건강한 식사를 한 거야 라고 또 생각을 하게 되지만, 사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정말 이런 탄수화물이나 이런 것들을 다 끊고 야채로만 먹어야 되고 한데, 우리의 입맛은 또 그런 것만 먹으면서 살 수가 없잖아요. 또 행복도 되게 먹는 거에 대한 행복감이 또 얼마나 큰데 그런 걸 또 포기할 수가 없으니까 완전히 끊기보다는 어떤 빵을 어떻게 먹을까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30대가 되고 나서 최근에 건강관리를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사실 최근에 운동에 조금 소홀했어요. 그래서 다시 운동 루틴을 설정해 봤는데, 아침은 간단하게 삶은 계란이나 채소 위주로 먹고, 빵은 활동량이 많은 날이나 운동 전후에 조금 먹도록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전거를 저는 많이 타는데, 자전거나 러닝 같은 그런 뭔가 심장을 뛰게 만드는, 그래서 심장이 뛰고 그래서 땀이 흐르는 이런 유산소를 좀 되게 해주는 스타일이고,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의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꾸준함이 결국 나를 만들어주고 나의 노화도 천천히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빵도 급하게 만들면 속이 불편하듯이 우리의 삶도 너무 빠르면 금방 지치는 것 같아요. 내 몸도 너무 하루를 너무 힘들게 쓰다 보면 금방 지치듯이 또 방전이 되잖아요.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그 노화를 늦추는 건 우리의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깜빠뉴처럼 우리도 천천히 발효되면서 더 깊어지는 존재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빵도 완성이 됐으니 맛있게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